AWS 서울 리전에서 나온 신규 서비스를 소개하는 시간이죠. 오늘 이번에는 AWS Single Sign-On 서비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Single Sign-On 서비스는 AWS 계정, 그 계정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 계정을 하나하나 쓰겠지만, 그 회사 같은 경우에 계정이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SaaS형 서비스를 쓰는 회사도 많고, 또 회사 내 인증 같은 경우도 Active Directory 같은 걸 써가지고 이제 회사 내 사원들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기존에 AWS에 있는 서비스랑 사내에 있는 인증 서비스, 그 다음에 뭐 third party에 있는 SaaS 서비스까지 다 이렇게 연동해갖고 뭔가 인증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AWS Single Sign-On 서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클라우드 리소스에서 인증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3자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뭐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 Active Directory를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세일즈포스나 G Suite, 오피스 365 같은 뭐 제3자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공급을 이용한다거나, 아니면은 회사 내에서도 다양한 AWS 계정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계정들을 활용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어려움이 많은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사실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죠. 회사 규모가 굉장히 커짐에 따라서 이 account 수도 굉장히 늘어나는데 그런 부분들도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만약에 SSO 솔루션을 만약에 쓴다고 하면 이제 AWS하고 직접 연계하기가 쉽지가 않은 점도 있고, 또 기존 SSO 솔루션이 SaaS 기반 앱하고 연동하기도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AWS 작업하고 리소스에 대한 뭐 격리, 세분화된 권한 관리가 필요하죠. 각 계정의 권한들을 다 관리해주는 부분을 세분화적으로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또 우리가 연동을 해야 되고, 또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들, 그 다음에 뭐 그 다중 AWS 계정에 대한 single sign-on 기능들, 이런 게 다 이제 필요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AWS Single Sign-On 서비스다. AWS의 계정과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접근 제어를 중앙에서 해주는 서비스다. 그래서 이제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손쉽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기존에 있는 AWS 서비스들 아니면 이제 third party 인증 서비스들, 디렉토리 서비스, 그다음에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이런 거 다 이제 쉽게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제 기능을 이렇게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우선은 그 AWS SSO는 AWS Organization이라고 하는 서비스와 통합을 할 수가 있어요. 되게 계정이 여러 개인 회사들이 AWS Organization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서비스를 해서 계정들을 관리를 합니다. 계정 하나에 IAM만 만들어서는 이제 관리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계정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거고요. 통합으로 이제 billing을 하는 계정을 만들면 기본적으로 AWS Organization을 세팅을 하게 되거든요. 거기에 있는 계정들이 이제 여러 개가 생기는데 그 계정들을 이제 관리를 통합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멀티 계정들에 대한 접근도 관리를 가능하고, 이거에 대한 뭐 권한이라든지 세팅을 주는 부분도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우리가 언제든지 쉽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각각의 사용자들을 만들어서 생성해서 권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데이터 과학자다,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다, 네트워크 관리자다, 뭐 개발자다, 이런 식으로 이제 permission set를 만들어 가지고 이 사용자한테 이제 override를 해서 뭐 그걸 이제 권한 부여라고 하죠. entitlement라고 하는데 권한 부여를 해서 이제 요 사람들이 SSO로 로그인을 했을 때 딱 해당되는 권한만 행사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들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기능적으로. 또 외부에 있는 인증 서비스하고도 연동이 쉽습니다. 그래서 뭐 AWS가 운영하고 제공해주는 뭐 디렉토리 서비스 중에 뭐 마이크로소프트 Active Directory나 Simple Active Directory나 이런 것들도 제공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SAML이라고 하거든요. 인증해주는 그 표준이 있는데 그 SAML이라고 하는 인증 표준을 지원해주는 모든 third party 애플리케이션은 다 지원이 가능해요. 그래서 요걸 이제 설정을 해주면 사용을 가능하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native AWS SSO를 우리가 설정해서 쓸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AWS 디렉토리 서비스가 제공해주는 Active Directory나 Simple DB, Simple AD, 그다음에 뭐 AD Connector, Microsoft AD 이런 것도 지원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제공하는 인증 디렉토리 서비스 provider들, 뭐 Azure AD, 그다음에 Okta라고 하는 예, 뭐, 한국 사람들은 좀 잘 모르시지만 외국에서 많이 쓰는가 봐요. 요런 이제 그 인증 서비스 vendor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이제 별도로 그 single sign-on을 할 수 있는 사용자 포털도 제공을 해드려요. 그래서 요 이제 사용자 포털 화면으로 통해 가지고 로그인을 이제 넘어가는 부분도 제공이 되고요. 되게 여러분들 아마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이제 OAuth용 그 로그인을 할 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서 권한 확인하고 이렇게 넘어오고 하는 그런 이제 웹페이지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런 거를 해주는 일종의 그 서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외부에 공개를 해드리고 그거를 이제 직원들이 쓸 수 있도록 해주고요. 여기에 필요한 어떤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들, 뭐 Adobe Creative Cloud, 뭐 G Suite, Office 365, Salesforce, 뭐 Slack 이런 이제 그 SAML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이제 SAML 인증을 제공해주는 SaaS 애플리케이션 쉽게 연동 가능합니다. 그래서 SSO를 시작할 때는 먼저 AWS Organization을 먼저 설정을 하고요. 그걸 통해서 이제 SSO를 활성화를 한 다음에 그다음에 디렉토리 서비스를 또 세팅을 해서 여러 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Managed AD, AD Connector, 그다음에 Managed AD, 뭐 Microsoft AD 이런 선걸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직무 역할 사용자 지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IAM 정책을 만든 다음에 그 권한들을 이제 부여를 한 다음에 사용자한테 그거를 이제 부여해서 그 인증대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그 사용자의 권한이 맞는지 이렇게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한번 들어 보여드리는 게 데모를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죠. 지금 이제 Single Sign-On 그 웹사이트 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먼저 이 enable을 해야 돼요. 먼저 그런 다음에 그 인증 사용자들의 어떤 소스가 어딘지를 먼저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AWS SSO, 그 native SSO에 있는 인증을 써도 되고요. 뭐 user라든지 그룹을 우리가 넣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Active Directory를 쓰는 거거든요. 이게 Microsoft Active Directory라든지 AWS의 디렉토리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이제 그 서비스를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어요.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외부의 이제 인증 공급자들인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까 보신 대로 이제 SAML 2.0을 이제 준수하는 모든 서비스 provider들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AWS 이렇게 계정을 보시면 지금 현재 그 AWS Organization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런 다음에 그 permission set를 우리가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permission set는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여러 이제 직무에 따라 가지고 사람들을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기존에 있는 job function에 따라 가지고 뭐 billing, 데이터 과학자, 뭐 security 보안 담당자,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그 원하는 그 사용자들을 추가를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이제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권한이 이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그 account에서 이런 이제 permission set들을 이렇게 세팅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원하시는 permission set를 각 사용자에 이제 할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넣는 거거든요. 이게 제가 아까 third party에 있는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들을 넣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제 한 수백 개 정도로 되는 SAML 2.0 그 지원해 주는 게 있고요. 오늘은 제가 그 Dropbox를 이제 연동하는 걸 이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ropbox를 연동하는 걸 세팅을 하면 기본적으로 Dropbox 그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쓸 때 그 설정하는 URL, sign in URL, 로그인 URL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그 setup하는지 그 방법들을 가이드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Dropbox에 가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면 이제 Single Sign-On으로 연동을 하려고 할 때 그 Single Sign-On에 필요한 이제 인증하는 뭐 로그인 URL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Dropbox 화면에도 보면 이제 그 Single Sign-On에 대한 뭐 서명 URL, 그다음에 인증, 로그인, 로그아웃 이런 이제 URL들을 뭐 아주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몇 가지만 세팅하면 쉽게 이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증서 같은 것도 받아서 이제 Dropbox에다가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AWS SSO 서비스랑 Dropbox가 이렇게 로그인, 로그아웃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SSO로 로그인을 하는 것을 이제 테스트를 이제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URL에다가 이제 넣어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설정이 다 됐고요. 그러면 이제 Single Sign-On을 Dropbox에서 켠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Dropbox와 SSO가 연동이 끝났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이거를 그냥 우리가 인증으로만 처리하는 게 아니라 CLI로도 우리가 그 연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AWS configure SSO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SSO start URL, 아까 같은 이제 그 우리가 인증할 수 있는 URL이 이제 뜨게 되고요. 그 인증할 수 있는 URL을 넣은 다음에 이제 그 처음에 region을 선택을 하고 하면 이제 바로 이렇게 Single Sign-On 하는 이제 URL 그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Single Sign-On 포털 화면을 안 보여드렸는데 지금 잠깐 넘어갔는데 그게 바로 이제 Single Sign-On 포털 화면이에요. 거기서 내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제 로그인하면 여기서 다시 이제 되돌아가게 되고 인증된 결과를 통해 갖고 이제 CLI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포탈 화면인 거예요. SSO 포탈 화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로그인 됐기 때문에 이 안에 그 계정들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계정들이 있고 그 계정들을 선택해서 CLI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admin 권한이 있고 뭐 viewer 권한이 있다고 하면 뭐 viewer 권한으로 선택을 하고, 그러면 이제 viewer 권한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뭐 아마존 S3 같은데 뭐 데이터를 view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profile이 기본적으로 viewer access를 갖고 있는 계정의 profile이 나오고, 그걸 통해서 잠깐 넘어가서 실제로 이제 viewer 권한으로 테스트할 수 있는지 보면, 네. 이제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권한이 있는데 그 권한 중에 S3 viewer 권한이 있죠. 그래서 그 profile 명을 그대로 쓸 수가 있겠죠. 복사를 하고 S3에 있는 이제 bucket의 리스트를 한번 요 권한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세팅에서 쓰는 것도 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을 할 때 CLI를 쓴다고 하면 CLI도 SSO 연동해서 쓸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SSO 아키텍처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를 잠깐 이제 그림으로 조금 쉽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먼저 회사에 만약에 그 자체적인 Active Directory 뭐 또는 디렉토리 회사 내부에 있다고 하면 거기에 있는 뭐 사용자 그룹이 있겠죠. 그 그룹 안에 사용자가 들어있을 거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Single Sign-On을 세팅을 하면 SSO user portal이라는 웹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용자들은 그 SSO user portal로 들어가서 이제 SAML을 통해서 권한 확인을 한 다음에 특정 멤버의 계정에 있는 것들을 확인해서 IAM 권한을 세팅을 하는 거죠. 금방 이제 제가 CLI를 통해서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그 SSO로 그 user portal에 로그인한 다음에 이제 그 S3의 리스트를 보는 작업들을 하는 걸 보셨잖아요. 이게 아주 가장 일반적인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native SSO, 그 AWS SSO 서비스 쓰면 이 회사 내 어플리케이션 없이도 이제 바로 쓸 수 있겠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이제 아마 회사에 저런 그 인증이 있는 경우에 SSO를 쓰는 거니까요. 또 한 가지는 회사의 그 Active Directory를 그 회사 AWS에 있는 디렉토리 서비스, Simple AD나 AD Connect나 마이크로소프트 AD, 그 Managed AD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Single Sign-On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 각각의 계정들이 있을 거고요. 그 계정들이 그 entitlement라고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린 그 permission set에다가 세팅을 해가지고 그 사용자 권한을 통해 가지고 매핑한 권한에 따라서 이제 접근을 하는 거고요. 대개 이런 경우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이제 기존에 그 Active Directory와 기존에 아까 보여드린 그 방법대로 AWS SSO user portal에 로그인을 하되 인증은 그 AWS Single Sign-On에 있는 entitlement를 활용해 가지고 member account에 이제 들어가는 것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저 그 아까 그 entitlement, 그러니까 권한 부여를 해주는 permission set 만들고 하는 거는 이제 마스터 계정이 이제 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 계정들에서 그런 권한들을 활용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주 이제 가장 일반적인 아키텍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WS 디렉토리 서비스, Single Sign-On과 AWS Organization을 이제 기존에 그 회사 내부에 있는 그 Active Directory 연계해가지고 권한을 세팅해서 이제 손쉽게 인증도 하고 권한 부여도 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뭐 약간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굉장히 이제 손쉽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아키텍처가 되겠습니다. 그 회사 내에 있는 Active Directory를 뭐 다른 걸로 쓸 수도 있어요. 뭐 identity provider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Azure AD를 쓸 수도 있고, 뭐 아까 얘기한 Okta 뭐 같은 것들 쓸 수도 있고요. 그 SAML 2.0을 그 compliance하는 모든 그 IDP는 이제 여기 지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SAML 기반의 앱, 비즈니스 앱을 세팅하는 경우에는 이제 single sign-on에 아까 보시면 애플리케이션을 세팅하는 부분이 있었죠. 여기에 뭐 Atlassian이나 Box나 Dropbox나 뭐 Slack 이런 서비스들을 연동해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요 아키텍처도 기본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회사 내에 Active Directory가 있는 경우에 AWS Directory 서비스랑 single sign-on을 가지고 권한을 부여받은 것을 통해서 이제 third party 비즈니스 SaaS형 애플리케이션에 접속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SSO 그 인증 소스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아까 AWS SSO에서 이제 직접 그 user랑 그룹을 세팅할 수 있는 native도 있고요. 그다음에 AWS Directory 서비스에 제공해주는 Managed Microsoft AD나 AD Connector 이런 걸 쓸 수도 있고, SAML 2.0이 지원해주는 서비스도 있고 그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 AWS SSO에서 이제는 이제 user 만들고 생성하고 이런 거는 이제 그 SSO 홈페이지에서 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양한 웬만한 그 Active Directory도 바꿀 때도 필요한 기능들은 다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아시겠지만 Managed Microsoft AD나 AD Connector 같은 걸 사용하실 때는 아무래도 그 디렉토리 서비스에서 직접 이제 사용자 만들고 생성하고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SAML 기반인 경우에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좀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특별히 이제 다른 점들은 뭐 user 생성하는 부분들, 뭐 setup하는 부분들만 좀 다르고 나머지는 이제 기존의 그 AD 서비스가 제공해주는 기능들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SSO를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AWS SSO 서비스 사용할 때 몇 가지 주의점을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첫 번째는 이제 권한 같은 거 설정할 때는 그룹에다가 할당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대개 이제 계정에다가 권한을 할당하는데, 일단은 먼저 그룹에다가 아주 최소한의 그 권한을 할당을 하고, 아까 이제 permission set처럼 한 거를 이제 그룹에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한테 좀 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보안이나 일관성, 편의성을 위해서 가급적이면 SCIM이라고 이제 도메인 간 아이디 관리를 해주는 기능을 해주는 이제 IDP, 그 인증 서비스 제공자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쓰는 거를 이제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에게 AWS SSO의 이메일 주소 속성이 있는지 확인할 것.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가 이제 굉장히 인증하는 데 중요하거든요. SSO 서비스에서. 그래서 이메일 주소 꼭 속성을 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수동으로 만약에 provisioning 하거나 아니면 POC 같은 걸 수행할 때는 IDP 사용자 그룹 이름 같은 걸 같이 이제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Active Directory 서버라든지 AWS SSO를 ID 소스를 할 때는 이 MFA라고 우리가 이제 제2차 그 기기를 통해서 이제 인증을 하는 게 있잖아요. 그냥 아이디 패스워드 말고 추가로 인증을 하는 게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좀 구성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SSO 그 AWS 설정하실 때 보면은 그 region을 여러 region에다가 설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region에만 SSO를 활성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 또는 계정이 많은 곳 또는 회사가 위치한, 그래서 나중에 Active Directory로 연동을 할 때 그 같은 region 안에 들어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위치가 한국이다 그러면 이제 서울 region에다가 요거를 SSO를 세팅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직원들이 많은 곳을 통해서 이제 세팅하는 것, 단일 region만 지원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해야 될 필요가 있다. 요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또 뭐 AWS의 모든 서비스가 그렇지만 이제 할당량이라든지 몇 가지 제한 사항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이제 참고해서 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 외에 AWS 뭐 제품 페이지라든지 기술 문서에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그다음에 간단한 어떤 뭐 데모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제 블로그에도 SSO 서비스에 대한 소개, 그다음에 OKT의 그 디렉토리 통합하는 방법, Azure AD 통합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다 블로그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CLI를 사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블로그에 있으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발표 자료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뭐 검색을 하셔도 바로바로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